이천이십 년 어, 소상공인 정책자금은 어떤 것이 있을까? 여러 가지 어, 정책자금이 있지만 첫 번째 소개할 자금이 일반 자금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입니다. 장애인 기업활동 지원이에요. 여성 가장 소상공인 대상 정책자금이에요. 자, 넷째, 창업 초기 자금입니다. 다섯째, 사업 전환 자금인데요. 긴급 경영 안정자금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소상공인 특별 경영 안전자금입니다. 팁 하나 더 드릴게요. 경영 애로자금이라는 게 있어요. 안녕하세요. 돈 제대로 벌고 쓸데없는데 안 쓰게 또 효율적으로 모으는 이야기를 전하는 머니 스토리텔러 김충환 에디터입니다. 어, 좋은 정보와 유익하다면 제가 힘을 받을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네. 어, 오늘은 이천이십 년 어, 소상공인 정책자금은 어떤 것이 있을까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요즘 진짜 정말 전쟁 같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난립니다. 다들 건강들 하신지 모르겠는데 요즘 아무래도 지원책들이 많이 나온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분들이 여안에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어떠한 내용들인지 한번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정책자금의 운영 목적은요, 이제 소상공인들에 대한 정책자금 융자로 안정적인 경영 환경을 조성하고 소상공인의 자생력을 제고하고 생업의 안전망을 구축하는 데 있다고 보면 됩니다. 어려운 얘기긴 하지만 결론은 필요하신 자금을 들여서 어, 사업하는 데 큰 무리 없게끔 만들어 드리겠다라고 하는 게 일환입니다. 어, 전국 육십이 개 소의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서 신청 접수를 받고요. 필요시 취급금융기관 등을 통해서 신청 접수를 대행할 수도 있습니다. 뭐 이제 많이들 알고 있지만 당해년도 정책자금 예산 범위 내에서 대출 실행 순서에 따라서 선착순으로 지원되는 게 원칙이에요. 그래서 해당 연도에 예산 소진이 된다고 한다면 대출이 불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뭐 이제 긴급 투여하겠다 정부에서 어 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럴 때도 다른 이야기이긴 합니다. 자, 그러면 그러니까 이런 대출 실행은행은 어디일까요? 그런데 뭐 한 열아홉 개 정도의 금융기관이 있습니다.
뭐 경남은행, 광주은행, 기업, 농협, 대구, 부산, 산업, 새마을금고, 신한, 신협중앙회, 우리은행, 정부은행, 제주, 뭐 에스씨씨, 한국씨, 케이비, 뭐 산림조합중앙회까지.
그래서 한 열아홉 군데 됩니다. 물론 많으니까 그만큼 주변에다가 이렇게 물어보실 때도 많으시겠죠. 구비 서류라는 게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있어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실명 확인 증표. 이게 뭐냐면 주민등록증하고 운전면허증, 여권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하겠죠. 근데 이거는 일 개월 이내 것만 됩니다. 그리고 상시근로 확인 가능 서류 한 부, 이것도 일 개월 안에 거야 되고요. 매출액 확인 서류와 또 필요로 한다면 업종별 연 매출액 확인 서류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뭐 말은 쉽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지만 이런 부분은 복잡하니까 별도의 영상으로 제가 준비해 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지원 내용이 중요하죠. 그럼 지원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여러 가지 어, 정책자금이 있지만 첫 번째 소개할 자금이 보통 우리가 불리우는 일반 자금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원 대상은 사업자 등록증 기준 업력 일 년 이상 소상공인입니다. 어, 개인 기업이 법인으로 전환했어도 조건을 맞춘다면 가능하니까 참고하세요. 대출 한도는 업체당 최고 칠천만 원이고요. 대출 금리는 정책자금 기준금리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플러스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분기마다 변동금리라는 거, 이건 알아두셔야 되고요. 금리 우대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제로페이 가맹점, 요즘 제로페이 많이들 하시는데, 예, 제로페이 가맹사업자, 아니면 풍수해 보험가입자, 그리고 이제 일반 경영 안정자금 신청 시 업력이 삼 년 이상 됐을 때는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우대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그래도 영 점 일 퍼센트면 어디예요? 그거 빼야죠. 그렇죠? 그리고 어, 대출 기간은 거치 기간을 이 년을 포함을 해서 오 년입니다. 그러니까 오 년 이내에 상환을 하셔야겠죠. 자, 두 번째입니다. 장애인 기업활동 지원이에요. 아시다시피 일반 물론 사업이 뭐 안 힘들겠습니까? 근데 우리 장애우분들께서는 더더욱 더 몸이 불편하시거나 이러신데 이런 분들한테는 더 필요하겠죠. 지원 대상은 장애인 복지카드, 국가유공자 카드도 있고요. 어, 또는 장애인 기업 확인서를 소지한 장애 소상공인입니다. 장애인의 특수성을 고려해서 안마원 규모 삼백 제곱미터 이하인 안마, 어, 시술소는 지원이 가능해요. 단 업태가 지압원일 경우에는 지압원은 보건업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원이 불가하니까 이 부분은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지원 내용은 좀 아까 일반 자금과 다르게 어, 약간 높습니다. 최고 일억 원까지 대출 한도이고요. 대출 금리는 연 이 점 영 퍼센트의 뭐예요? 고정금리예요. 변동금리가 아니니까 뭐 성향의 차이긴 하겠지만 고정금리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정책자금 좋은 것 같아요. 대출기간은 거치기간 이 년 포함해서 이건 칠 년이나 됩니다. 아까 일반자금 오 년이었는데 좀 길죠? 자, 세 번째, 경제 능력이 없는 부양가족이 있는 여성 가장 소상공인 대상 정책자금이에요. 보통 여성 씨이오들이죠. 기업만 씨이오는 아니니까 뭐 자영업 하는 것도 씨이오 맞죠 뭐. 어, 조건은 가족관계 증명서 등재 가족, 즉 배우자, 뭐 직계, 존비속, 형제 자매 등 이게 나와 있어야 되고요. 주민등록상 최근 육 개월 이내의 것만 됩니다. 동일 세대, 세대원으로 등록된 자, 어, 전체가 경제활동의 능력이 없다는 것을 증명을 해야 돼요. 대출 한도는 업체당 최고 칠천만 원이고요. 일반 자금 지원 정책자금과 동일하게 대출 금리는 기준금리 플러스 영 점 육 퍼센트, 분기마다 이건 변동금리입니다. 이렇게 되는데 금리 우대가 동일합니다. 제로페이 가맹업자, 풍수해 보험가입자, 일반 경영 안정자금 신청 시 업력이 삼 년 이상인 자, 이럴 경우에는 영 점 일 퍼센트의 우대가 있습니다.
대출 기간은 거치기간 이 년 포함해서 오 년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제 좀 비슷비슷비슷한 게 느껴지시죠? 네. 결론적으로는 자금에 따라서 내가 어떤 대상이냐의 차이일 뿐이지 엄청 크게 금액이 다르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자, 넷째, 창업 초기 자금입니다. 지원 대상은 사업자 등록 기준 업력 일 년 미만의 소상공인으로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정한 교육과정을 열두 시간 이내에 수료한 소상공인이어야 됩니다. 교육 인정 기준이라는 게 있으니까 이 부분은 좀 세 가지는 고르면 되는데요. 그 중에서 아래 나오는 장, 정보들 보시고 체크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소벤처기업부 인정교육 범위여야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열두 시간의 교육 인정기준이 있으니까 꼭 챙기셔야 되고요. 교육 인정기간은 교육 수료일부터 일 년까지니까 그 안에 해야 돼요. 만약에 그냥 넘기면 다시 재수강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대출 한도는 업체당 최고 칠천만 원까지이고 대출 금리는 정책자금 기준금리 플러스 영 점 육 퍼센트입니다. 아까 동일하게 제로페이 영 점 일 퍼센트 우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대출 기간은 거치기간 이 년 포함해서 오 년입니다. 다 다섯째, 사업 전환 자금인데요. 즉 사업 전환 소상공인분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지원 대상은 소상공인 재창업 패키지 교육을 수료한 상공인분들이죠. 이게 뭐냐면 조금 안 되셨다가 다시 이제 내가 재기해서 해보겠다라고 하신 분들이겠죠. 재창업 패키지 교육 수료일부터 일 년까지 이건 유효하고요. 이제 밑에 나오시는 이제 융자관리 시스템, 뭐 정책자금 신청, 뭐 이게 순서를 제가 밑에 적어놨어요. 정책자금 지원 대상 확인에서 재창업 패키지 수료 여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대출 한도는 업체당 최고 이건 일억 원이에요. 이거 좀 크죠? 대출 금리는 정책 기준에서 영 점 이 퍼센트가 플러스 됩니다. 분기별 이것도 변동금리니까 참고하시면 되시고 금리 우대는 아까 동일합니다. 대출기간은 거치기간 이 년 포함해서 오 년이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여섯 번째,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어려운 코로나 바이러스에 해당되는 긴급 경영 안정자금입니다. 재해피해 소상공인인데요. 지원 대상은 집중호우, 태풍, 폭설, 화재 등으로 피해를 입고 지자체에서 재해 확인증을 발급받은 소상공인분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대출 한도는 업체당 최고 칠천만 원이고요. 재해 한 건당 업체당 최고 칠천만 원 한도에 대해서 지원되니 참고하셔야 됩니다. 이 관련 근거는 재해중소기업 지침 제이십 조에 해당되고요. 재해자금을 지원하는 경우에는 연도별 중소벤처기업부 소관 소상공인 정책자금 융자 지원 계획에서 정하는 업체별 통합 지원 한도의 적용을 배제합니다. 대출금리는 이 점 영 퍼센트이고요. 고정금리로 진행이 됩니다. 대출 기간은 거치기간 이 년 포함해서 오 년인데요. 이 부분은 이번에 긴급조치로 이행되는 것에서 약간의 상이할 수 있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소상공인 특별경영안정자금입니다. 이것도 같은 내용인데요. 비슷한 건데 지원 대상은 고용위기지역, 고용노동부가 지정합니다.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지정하고요. 조선 소재 지역 등 경제위기, 우리가 이제 보통 배 그때 만들 때 너무 힘들었을 때 그런 거를 예시를 든 겁니다.
지역 경제 위기가 우려되는 지역을 소재를 삼고 있습니다. 거기 계신 소상공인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 지원 내용은 업체당 이것도 최고 일억 원까지 대출 한도고요. 대출금리는 연 이 점 영 퍼센트의 고정금리입니다. 대출 기간은 거치기간 이 년 포함해서 오 년입니다. 이렇게 된 내용들이고요. 어? 마지막 하나 더, 팁 하나 더 드릴게요. 경영 애로자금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얘기했던 여섯 번째, 일곱 번째까지 거의 같은 내용인데 이것도 거의 동일합니다. 지원 대상이 이번, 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나 우리 아프리카 돼지열병, 뭐 사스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재해, 재난 및 감염병 등의 발생으로 영업에 심대한 피해를 입었다라고 하는 이런 소상공인분들을 위한 겁니다. 기존 정책자금 지원 내역과 무관한 별도 한도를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특별한 경우에는 별도로 재난사태 발생하면서 지원책이 더 추가가 되는데요. 그 내용이 지금 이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관련 근거에 대한 내용들은 각 처부에서 결정을 내리는데요. 보통 중소벤처기업사업부 소관 소상공인 정책자금 융자지원센터에서 정하는 업체별 통합지원 한도의 적용은 이것도 배제합니다. 그래서 대출금리는 이 점 영 퍼센트 고정금리고요. 대출 기간은 이 년을 포함해서 오 년입니다. 어떤 경우는 삼 년 경우도 있으니까 이렇게 참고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정책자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엄청 많은 정책자금들이 있어요. 근데 이 한 영상에 다 담을 수가 없어서 가장 많이 신청하고 또 지금 요즘 안 그래도 너무 필요하신 이런 정책자금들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소상공인들을 위한 위주의 지원 사업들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충환 에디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